여기 있어 대만 애들이 지금. 그냥 매크로 같아. 와, 사람 개 많어. 얘네 매크로라 죽여도 그냥 알아서 다시 온다며. 오, 누구 거야, 누구 거야, 누구 거야. 아, 이렇게 잡는 건 진짜 오랜만이다. 신선하다. 재밌어. 근데 너무 아파. 어, 대만 사람 여기 있네. 뭐야, 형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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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여기서 뭐하고 있어? 20등 안에만 들게 해주세요, 제발. 아, 안 됐잖아. 대만 사람 어딨어? 다 죽었어. 오, 전투봉. 어? 대만 사람이다. 덤벼. 어, 딜 박히는데 그래도 2, 300씩? 경직 박히고? 아, 가면 우리 한국형을 죽인다고. 미안. 어, 미안. 저 형 따라가 그냥. 야, 덤벼. 어, 미안. 저 형 때리라고. 나 때리지 말고. 어, 튀었다. 어, 개이득인데? 대만 1등 텔포 타고 도망감.
네, 저 구서버 참새 맞아요. 예, 반갑습니다. 여기가 다 대만 사람이네. 오, 마카에 들어오는데? 아니, 깨어있어, 다? 아니, 형들, 아니, 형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, 깨어있다. 단체에 때린다고? 아니, 형들. 매크로 아니었어? 아니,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? 아니, 형. 얘는 말 타고 잠깐만, 잠깐만. 아, 형, 잠깐만. 잠깐만, 형. 형, 잠깐, 잠깐, 잠깐. 형, 잠깐. 아니, 왜, 아니, 왜. 아니, 형들, 아니, 씨. 아니, 아니, 단체를 이렇게 해. 야이씨. 아니, 씨. 이거 에바 아니야? 아니, 기절 계속 들어와. 아니, 형, 알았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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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, 안 개길게, 안 개길게. 안 개길게. 안 개길게, 형, 미안. 아, 미안해, 형, 미안해. 형, 연합형, 나 좀 도와줘요. 아니, 씨. 아니, 아니, 이거 단체로 온다고? 아니, 얘네 죽일 때까지 쫓아오나봐. 어이가 없네. 야, 너도 맞아봐. 너도 따라오냐?
아니 잠깐만. 아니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거 너무한데? 아니 씨. 나 맵 끝까지 쫓아오겠다. 아니 형들, 아니 씨. 스킬은 다 쓰네. 여기에 수호자 역지 그 가운데. 아니 형들, 아니 씨. 아, 이거 막혔어. 밑으로 가야 돼. 아니 씨. 아니 씨. 아, 생각하니까 너무 웃기네 이거. 야, 인원 없다 하면서 죽어라. 야, 돌풍님이다. 형님. 돌풍 형님 감사합니다. 아, 깜짝 놀랐네. 아, 씨.